김수현과 김지원의 운명적 타이밍? 대만 팬미팅과 인스타그램 사진의 비밀. 넷플릭스서 결혼 사진까지 공개. 지난 주말 대만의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배우 김지원이 대만에서 팬미팅을 열며 현지 팬들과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더욱 화제를 모은 것은 김지원의 팬미팅 현장과 동시에 김소연의 인스타그램 게시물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절묘한 타이밍과 비밀스러운 연결고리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김지원의 대만 팬미팅은 시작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공항에 도착한 김지원을 환영하기 위해 라벤더 밭의 아름다운 사진과 함께 그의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태그한 현수막을 준비했습니다. 이 현수막은 김지원이 도착하자마자 볼 수 있는 위치에 자리 잡았고 팬들의 세심한 준비와 열정이 돋보였습니다. 그러나 팬미팅의 열기가 최고조에 달할 때 넷플릭스 공식 계정에 올라온 게시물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게시물에는 김지원과 김소연의 결혼을 암시하는 웨딩 사진과 함께 그들을 결혼시키기 위해 싸우자라는 멘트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 사이에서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다양한 추측이 쏟아졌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김지원의 팬미팅 시작 시간에 맞춰 김소연이 올린 인스타그램 게시물이었습니다. 김소연은 대만에서 찍은 사진을 팬미팅 시작 시간인 7시에 정확히 12분 후에 올렸습니다. 팬들은 김소연의 게시물이 김지원의 팬미팅과 절묘하게 맞물리는 것을 보고 단순한 우연이 아닌 두 사람의 깊은 연결고리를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김소연의 인스타그램 사진 배경에는 타이페이와 서포 김서라는 글씨가 보였습니다. 팬들은 김서가 김지원의 별칭이 아니냐며 흥분했습니다. 김소연이 김지원을 언급할 때 자주 사용하는 호칭인 김서가 포함된 이 게시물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김소연은 데뷔 17주년을 맞아 그의 필모그래피를 되짚어보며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았습니다. 시트콤부터 시작해 드림하이, 해를 품은 달, 도둑들, 별에서 온 그대, 프로듀서, 사이코지만 괜찮아 등 다양한 작품에서 놀라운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첫 원톱 영화 은밀하게 위대하게는 700만 관객을 동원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고 김소연을 최고의 스타로 자리매김시켰습니다. 김지원의 팬미팅과 김소연의 인스타그램 게시물이 절묘하게 맞물리면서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은 더욱 커졌습니다. 팬들은 이들이 운명적으로 연결된 것이 아닐까 하는 설렘과 기대감에 가득 차 있습니다. 또한 김수현과 김지원이 함께하는 더 많은 프로젝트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지원의 대만 팬미팅은 대성공으로 끝났습니다. 팬미팅 이후에도 현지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김지원을 중심으로 다양한 활동을 펼쳤고 김지원 역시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팬미팅이 끝난 후 김지원은 인스타그램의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남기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김지원의 팬미팅 스태프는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대만 신문 일면에 김지원이 메인으로 실린 기사를 올리며 팬미팅의 성공을 축하했습니다. 김지원은 이 기사를 직접 가져가며 팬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간직했습니다. 김수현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잊지 않았습니다. 최근 그는 은밀하게 위대하게에서 친해진 박기웅의 전시회에 다녀와 인증샷을 남겼습니다. 또한 김지원의 팬미팅과 맞물린 인스타그램 게시물로 팬들에게 또 한 번의 떡밥을 던져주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김지원과 김수현의 인기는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뜨겁습니다. 특히 대만 팬미팅과 인스타그램 게시물이 맞물리면서 두 사람의 글로벌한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모든 활동을 주시하며 이들의 새로운 소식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수현과 김지원, 이들의 운명적 타이밍과 비밀스러운 연결고리가 앞으로도 팬들에게 더 많은 설렘과 기대를 안겨줄 것입니다. 두 사람이 보여줄 더 많은 이야기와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대하며 팬들은 언제나 이들을 응원할 것입니다. 최근 김수현과 김지원의 팬 커뮤니티는 스위스에서 두 사람이 비밀리에 약혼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커다란 흥분에 휩싸였습니다. 이 소문은 빠르게 소셜미디어와 각종 포럼에 퍼져나가 팬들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스위스는 웅장한 산맥, 맑은 호수, 그림 같은 마을들로 꿈 같은 약혼의 배경으로 완벽한 장소입니다. 소문에 따르면 김수현은 제네바 호수 옆의 작은 마을에서 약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호수와 함께 석양의 빛이 어우러진 풍경은 특별한 순간을 위한 완벽한 배경을 만들어주었습니다. 출처에 따르면 김수현은 이번 중요한 이벤트를 위해 매우 철저하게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는 완벽한 약혼 반지를 고르는 것부터 호수 옆의 고급 레스토랑에서 소규모 파티를 여는 것까지 모든 것을 계획했습니다. 이 파티에는 친한 친구들과 가족들만 참석하여 따뜻하고 의미 있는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김지원은 순백의 드레스를 입고 등장하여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김수현이 무릎을 꿇고 약혼을 제안했을 때 김지원의 얼굴에 눈물이 흘러내리며 행복에 겨운 순간이 연출되었습니다. 그녀는 김수현의 제안을 받아들이며 그의 반쪽이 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약혼 소문이 퍼지자마자 전 세계의 팬들은 엄청난 흥분을 보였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김수현 proposal 및 김지원 engagement 같은 해시태그가 빠르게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부터 유럽과 미국에 이르기까지 팬들은 축하 메시지와 함께 기쁨을 나눴습니다. 많은 팬들은 합성사진, 기념 비디오 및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를 담은 감동적인 글을 만들었습니다. 스위스에서 촬영된 사진과 비디오도 널리 공유되어 팬들의 기대와 흥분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소문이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팬들은 조만간 공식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두 사람의 결혼식을 기대하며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두 사람은 현재 프로젝트를 마친 후 유럽에서 긴 휴가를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함께 더 많은 아름다운 장소들을 탐험하며 더 많은 추억을 쌓을 예정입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은 각각의 성공적인 연기 경력을 가지고 있으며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들은 여러 인기 드라마와 영화에서 놀라운 연기력을 선보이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경력만큼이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촬영장에서의 첫 눈맞춤에서부터 현실에서의 달콤한 순간들까지 진정한 사랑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의 변함없는 사랑과 헌신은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였고 팬들에게는 더욱 깊은 신뢰를 심어주었습니다. 스위스에서의 약혼 소문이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지만 전 세계의 팬들에게 큰 설렘을 안겨주었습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현실의 동화가 아니라 사랑과 낭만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새로운 소식을 손꼽아 기다리며 그들이 앞으로 보여줄 더 많은 이야기와 프로젝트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수현과 김지원, 그들의 운명적 타이밍과 비밀스러운 연결고리는 팬들에게 더 많은 설렘과 기대를 안겨줄 것입니다.